자, 이번 시간에는 코카롤라 쓰리, 삼 번이에요. 삼 번은 음, 발차기, 발차기 스텝이에요. 발차는 스텝을 우리가 이제 먼저 연습을 좀 해볼게요. 다이아몬드 스텝은 이제 일 번, 이 번과 같이 똑같이 연습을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발차는 연습은 무릎에서, 자, 여기서 특히 자이브에서는 퀵이라는 동작과 탭이라는 동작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발을 찍고 바로 그 힘으로 튕겨 올라가는 거를 탭이라 그래요. Tap and tap and 이렇게 탭 댄스 하듯이 이 무게감을 바닥에서 찍고 올라오는 느낌을 탭이라고 하고, 퀵이라는 거는 무릎에서부터 시작해서 발끝을 포인트에서 발끝을 차는 걸 퀵이라고 그래요. 퀵. 그래서 퀵. 자, 퀵. 퀵이 아니라 무릎을 항상 자이브에서는 접고 나서 차는 거를 퀵이라 그래요. 그래서 확실히 스포츠 댄스이기 때문에 이 다치지 않는 운동 효과를, 어, 댄스에 접목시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발차기를 하는 것과 내 무릎과 내 신체를 이용해서 차는 동작이 전혀 달라요. 그래서 발끝이 탭 동작이 있고 퀵 동작이 있어요. 이거는, 어, 알아두시면 훨씬 더 유용하게 적용하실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는 탭이 아니라 퀵이에요. 퀵. 어, 퀵이라는 동작이 나와요. 동서남북 구십 도 회전하면서 퀵을 차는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도 발 차는 느낌이, 발 차는 느낌이 처음부터 뛰시면 관절에 무리가 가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제자리에서 한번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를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대신에 중요한 건 옆에서 보여드리면 무릎을 접어서 펴고 내려놓고, 무릎을 접어서 내려 찍고 내려놓고, 하나, 이거를 분리해서 하나 둘로 연습을 먼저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게 숙달이 돼서 연습이 다 되시면 이걸 한 박자에 같이 묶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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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퀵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이브에서는 퀵, 퀵이 이 코카롤라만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스텝에서도 계속 나올 수 있는 스텝이니까 연습을 해 놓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자, 발 차는 연습을 하셨으면 코카롤라 남자 스텝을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자, 일, 이 번은 여자하고 남자가 각도가 지금 코카롤라를 이루어졌는데 이번 삼 번은 남자 여자가 라인이 같은 라인 선상에서 춤을 춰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lock in에서 basic movement 쓰고 and quick과 quick 내보냅니다. 내보내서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one, two 하고 여자와 남자를 나란히 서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이 가장 포인트예요. 여기서 남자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여자랑 위치가 바뀐다거나 방향을 다른 데로 가신다거나 이렇게 실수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one, two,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lock in 내보내고 throwaway 내보내시고 quick과 quick, one, two, three, four 네 번을 걸으셔야지 됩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 남자가 여기 어려워요. 시작. Lock in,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lock in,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lock in, one, two, 다이아몬드 스텝, 다이아몬드 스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하면서 옆으로 셋, 넷, quick과 quick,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걷고 lock in. 여기까지가 남자 스텝 전체 어, 모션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맨 처음 말씀드렸죠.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lock in 하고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구십 도 회전해서 걷고 걷고 다이아몬드 스텝을 넣어주신다는 거 일 번 가장 중요해요. 차고, 자, 허리손 찰 때는 발끝에만 집중하세요. 내려놓고 발끝 마지막 찬발을 뒤로 쭉 뻗으면서 손을 옆으로 사이드로 벌려서 내가 내 체중을 잡아줍니다. 밸런스를 잡기 위한, 손이 없으면 밸런스 잡기가 힘들어요. 자, 손을 올려서 발끝을 지지대 역할, 지지대 역할을 해주셔야지 내가 훨씬 더 밸런스 잡기가 좋습니다. 쭉 올라오셔서 내려놓고 오른발 내려 체중 바꾸지 마시고요. 발끝 올라온 발 그대로 킥과 킥 그대로 왼발부터 걸어가면서 여자를 다시 한번 모시러 갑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남자 스텝을 전체적으로 어, 설명해드렸어요. 자, 그러면 연결을 해서 조금 빠른 템포에 음, 어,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 One, two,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One, two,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One, two, three, four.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One, two, three, four. 킥과 킥. 하나, 둘, 셋, 넷. Rock and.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One, two, 킥과 킥, 킥과 킥. One, two, three. 퀵과 quick, rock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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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One, two, three, four. 퀵과 quick. 하나, 둘, 셋, 넷. Rock and. 자, 여기까지가 남자 스텝이었고요. 자, 여자 스텝 한번 보세요. 여자 스텝. 자, basic. One, two, 킥과 킥, 킥과 킥. One, two, 킥과 킥, 킥과 킥. One, two, 퀵과 quick. 다이아몬드 스텝 똑같아요. 다이아몬드 스텝. 발차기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퀵과 quick. 여기서 여자는 걷고, 걷고, three up, four. Rock and. 여기서 처음으로 세 바퀴 도는 턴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나는 basic을 하기에 턴을 하실 때 조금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두 바퀴만 줄여서 박자에 맞추시면 됩니다. 괜히 많이 욕심내셨다 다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작게 연습하셔도 되니까 두 바퀴를 돌고 싶을 때와 세 바퀴를 돌고 싶을 때의 사-, 차이만 아시면 돼요. 자, 제가 여기서 다른 스텝은 남자 거랑 똑같은데 여자 스텝의 턴이 어떤 여자 턴 한번, 어, 어, 두 바퀴, 세 바퀴의 차이점을 한번 다시 보세요. 자, one, two, 퀵과 quick. 세 바퀴를 돌고 싶다. 걷고, 걷고, 하나, 둘, 셋, rock and. 자, 나는 평소에 턴을 도는 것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rock and. 자, 퀵과 quick해서 마찬가지 똑같아요. 걷고, 걷고, 마지막에 퀵과 quick으로 rock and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빠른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세 바퀴. 자, 올라왔어요. 하나, 둘, 셋, 넷. 퀵과 quick. One, two, 퀵과 quick. Rock and. 자, 두 바퀴. 자, one, two, three, four. 퀵과 quick. One, two, 퀵과 quick. Rock and. 자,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적용해서 두 바퀴 턴과 세 바퀴 턴으로 어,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자, one, two, 킥과 킥, 킥과 킥, one, two, 킥과 킥, 킥과 킥, one, two, 킥과 킥, 다이아몬드 스텝, 다이아몬드 스텝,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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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hree, four, 킥과 킥, one, two, three, four, 세 바퀴. 자, 한 번은 두 바퀴. 시작. Rock and 킥과 quick, 킥과 킥, one, two, 킥과 킥, 킥과 킥, one, two, 킥과 킥, 다이아몬드 스텝, 다이아몬드 스텝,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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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킥과 quick, 걷고, 걷고, 킥과 quick, rock and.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자 스텝, 남자 스텝이 똑같은 위치에서 하지 않는다는 걸 일단은 삼 번 스텝에서는 생각을 해 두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나란히 서서 움직였어요. 그런데 이 번 같은 경우는 백팔십 도 회전을 했어요. 자, 그럼 삼 번은 어때요? 나란히 서서 하는 스텝이에요. 이거를 염두에 두시면 코카롤라가 다섯 개인데 그래, 그 안에서도 차별화를 둘 수 있어서 이 남자의 리더를 받을 수 있으세요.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발에 킥 동작이 들어간다 하는 거와 마지막 스텝에서 두 바퀴, 세 바퀴를 내가 조정해서 할 수 있다. 자, 남자는 마지막에 여자가 두 바퀴를 돌면 one, two 진행하시면 되고요. 또 마찬가지 여자가 세 바퀴를 돌면 one, two, three, four 진행하시면 됩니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코카롤라 삼 번은 무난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